본인의 집안 외모 등이 괜찮거나 의대생이라는 것 것 이외에 개인적 매력이 한두 가지 추가된 경우에는 속칭 뚜쟁이를 통해 재력이 좋은 집안의 여자들도 연결이 된다. 그러다 보니 어릴 때부터 여자를 외모, 집안, 재력을 기준으로 급을 나눠 생각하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신데렐라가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한다. 실제로 마이너스 통장 만들어서 명품 차 사고 너 이거 나중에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면 괜찮아, 이거 한 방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예, 결혼해서 상대방 집안에서 갚아주면 된다. 뭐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의사 남자 사람 친구도 있었다. 그렇다 보니 재력이 없는 집 딸들은 쉬워 보일 수밖에 없다. 아, 의사 남자 사람 친구. 아, 이 전문 용어 나오죠. 예, 이것만 봐도 수많은 클럽이나 이런 거 다니면서 꽤 많이 놀아본 어, 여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의사 남자 사람 친구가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을 상대로 또 다른 의사들을 소개받고 다른 의사들을 나랑 결혼해주거나 나한테 돈을 많이 <laughs> 써줄, 어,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미안하네. 뭐 그럴 수 있죠. 아유, 그래서 그런 여자들 되게 많이 있었어요. 이 남자 매력도 없고 알고 지내고 싶지도 않지만 의사니까 이 사람 통해서, 예, 전문 용어로 가지치기, 뭐 새끼치기라고 합니다. 남자도 쓰는 단어지만 다른 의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의사 남자 사람 친구라는 단어는 만약에 이 사람 유튜브 영상을 내가 좀 보고 싶었어. 왜냐면 기-, 또 기사는 기레기들이 이상하게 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보니까 이 단어도 사실은 기자도 잘 모를 수 있는 단어라서 아마 유튜브에 있는 말하는 자막을 그대로 가온 것 같아요. 의사 남자 사람 친구라는 단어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재력이 없는 집 딸들은 쉬워 보일 수밖에 없다. 어, 이것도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의사들은요, 이렇게 결혼을 통해서 뭐 마이너스 통장도 갚아주고 이런 돈을 보고 여자를 만나는 의사도 분명 있습니다. 예, 록시님 만난 의사 남자가 이백 명이라고 하니까 이백 명을 말씀드리면, 어, 이백 명 중에 여자를 만날 때, 예, 돈을 생각하고 결혼까지도 심지어 돈을 보는 사람들은 정말 정말 많이 잡았자 한 사분의 일, 이백 명 중 오십 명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백오십 명 중에 제가 백오십 명 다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그건 아닐 것 같고, 어, 이백 명 중에 백 명은요, 그냥 여자는 정말 죄송하지만 여자를 외모, 집안, 재력 기준으로 급을 나눠 생각한다. 아니요. 외모, 외모, 외모입니다. 예, 남자만의 한계일 수도 있고, 저도 유유상종이라고 저가 어울렸던 남자들이나 의대생이나 치대생이나 뭐 이런 애들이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외모, 외모, 외모입니다. 집안, 재력 다 필요 없습니다. 물론 이왕 이쁜데 집안 좋고 재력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지만 그냥 외모, 외모, 외모로 생각합니다. 제가 자꾸 외모, 외모, 외모라서 죄송하지만 그냥 그래요. 여자를 만날 때 남자들은 단순합니다. 그냥 이쁘고 나랑 말 통하고 심지어 착하기면 그게 다지. 특히 의사들이, 의사 남자들이 자기가 돈 벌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의사가 아니야. 내가 뭐 평범한 회사원이나 아니면 내가 평범한 직장도 가질 수 없어. 경제력이 없어. 이러면 오히려 내가 뭐 잘생기고 키 크고 연예인급 외모면 나도 돈 많은 집안, 어, 아니면 경제력 있는 의사 여자 이런 사람 찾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 저는 그래도 외모, 외모, 외모일 것 같은데 완전 잘못 생각하시는 게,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만 주로 많이 보고 아니면 이런 만-, 남자들한테 많이 대었을 겁니다. 왜냐면, 어, 남자들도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 록시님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의사의 편에서 좀 설명을 드린다면, 공부만 잘하는 사람이 뭐 사회성이나 사람 보는 눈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초반에는 스무 살, 뭐 스물한 살 막 초반에 의대를 가거나 뭐 서울대를 가거나 뭐 연고대나 이런 데를 갔을 때는. 하지만 공부 열심히 해서 머리 좋은 애들이요, 뭐든지 빨리 배웁니다. 그게 운동이건 인간관계건. 그러니까 여자도 빨리 배워요. 그러니까 여자를 빨리 배운다는 게 뭐냐면, 이 여자가 대충 어떤 여자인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스타일의 여자인지를 금방 캐치합니다. 그러니까 록시님이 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셨는지를 저는 좀 알 것 같은 게, 물론 이건 제 주관적 생각이니까 아닐 수도 있지만, 록시님을 딱 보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대부분의 똑똑하고 머리가 잘 돌아가는 의사 남자들은 이 여자는 나를 조건이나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경제적 능력 때문에 바라보니까 이 여자를 사귀는 상대나 결혼 상대로는 생각하지 말아야겠다. 그냥 이쁜 여자 사람 친구로 생각을 해야겠다. 어, 이 여자를 상대로 내가 다른 이 근처에 있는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잘 놀고 어느 정도 외모도 이쁜 그런 여자들을 내가 소개받고 같이 노는 상대로 생각해야지, 이 여자한테 나의 좋은 점이나 나의 그런 뭐 건설적이고 바람직한 모습이나 이런 거를 보여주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록시와 록시 주위의 여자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니까 사실 록시님이 만난 이백 명의 남자 중에 제가 봤을 때 한 백 명 정도는 돈이 하나도 없고 없어도 그냥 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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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고 나랑 성격 맞고 이런 여자랑 결혼한 남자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이백 명 중에. 예. 한번 추적을 해보면, 팔로우업을 해보면 전문용어로. 근데 록시님은 이백 명 다를, 이백 명 중에 적어도 한 백팔십 명, 뭐 백오십 명은 이게 분명 돈 많고 집안 좋은 여자랑 결혼해서 마이너스 통장도 갖고 뭐 병원도 개업할 때 개업 비용도 대주고 이런 놈이랑 결혼할 놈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런 남자처럼 보이기에 그 의사들이 록시님을 대했을 거니까요. 공부 잘하고 공부 잘해서 의대 가서 의사 된 사람들을 너무 좀 얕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얕보게 행동을 했겠죠, 록시님과 친구들 앞에서는. 하지만 그 사람들이 록시님과 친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오히려 록시님이 그 남자를 파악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파악했을 겁니다. 저도 약간 그렇지만 제주에 있는 애들도 처음에 대학교 스무 살, 이십 대 초중반에는 공부만 잘했지, 이렇게 사람들 성격이나 뭐 이렇게 융통성도 없고 눈치도 없고 이런 애들이 분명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의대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 하면 인턴 레지던트가 자기만의 사회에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이 있고요. 교수님도 있고 레지던트 있고 거기서 살아남아서 인턴 레지던트 수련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또 의사들은 수많은 환자들을 봅니다. 또 거기서 있는 환자들은 정말 어떤 직장 생활을 해서 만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딥한 관계를 쌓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아프고 되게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거를 보통 다 의사한테 드러내거든요. 그런 환자들 사이에서 내가 문제 안 받고 또 대학병원은 레지던트나 교수들한테 평가를 계속 받아야 되는데 동료들한테도 그렇고 심지어 후배들한테도 내가 좋은 의사가 되려면 정말 사람 심리나 이 사람을 딱 외모로 봤을 때 몇 마디 나눠보고 아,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겠다, 어떤 성격이겠다, 어떤 걸 중요시하겠다, 이런 거를 판단하는데 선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문의를 누가 땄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공부만 잘하고 대학병원에 갇혀 있어서 소위 말해서 뭐 그런 록시님 같은 분들이 봤을 때 소위 말해서 내가 가지고 놀기 좋은 신랑감이다, 딱 주무르기 좋은 남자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남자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아니에요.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여자 머리 꼭대기에 서 있습니다. 근데 왜 요즘 나오는 뭐 저도 저는 이제 그런 인터넷 커뮤니티 많이 보니까 왜 퐁퐁남이나 뭐 이런 거에 써 있죠. 봄날님이 퐁퐁 왜 그런 식으로 하냐면 그냥 내가 퐁퐁남인으로 나를 이용하는 줄 알면서도 내가 그 여자의 외모든 성격이든 뭐든 좋으니까 그냥 맞춰주는 겁니다. 보통 남자들 성격이 그래요. 내가 누구를 좋아하면 이 여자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나 경제적 능력이 좋아서 내 옆에 있어줘도 그것만으로도 남자들은 이 여자를 위해서 모든 걸 줄 수 있거든요. 예, 약간 남녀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당해주는 거지 몰라서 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부분의 의사들이. 그러니까 공부 많이 한 사람이 오히려 사람의 심리 파악에도 능하고요. 눈치도 되게 빠르고요. 머리가 팍팍팍 돌아가요. 그러니까 설거지론 퐁퐁 다 아는데 그런 거죠. 뭐 공부만 해서 할 수도 있고 세상에 이제 또 공부만 하면 사람이 좀 더 이제 소위 말해서 뭐 착한 건 아니지만 좀 정의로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죠. 이 여자가 나를 퐁퐁남으로 봐도 나는 이 여자의 외모가 너무 이쁘니까, 아니면 이 여자가 너무 뭐 외모 포함해서 성격이나 뭐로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내가 그냥 이 여자 앞에서 평생 소위 말해서 퐁퐁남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모르는 척 해주는 거지 절대 그거에 이용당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의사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공부 열심히 한 의사들은 사람 심리 파악에도 능하고 누구를 판단도 되게 빠르게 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어떤 환자가 왔을 때 이 환자는 이런 얘기를 해야 마음의 위안을 얻겠다, 이 환자는 이렇게 얘기를 해야 예, 기분이 좋아지겠다를 판단해서 좋은 의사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